이제 곧 청주 테크노폴리스 택지의 마지막 아파트인 청주 아테라 이 차가 분양을 시작한다. 이 아파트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한다. 청주 테크노폴리스 아테라 이 차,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아파트. 코로나 이후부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까지 전 세계적으로 급격하게 풀린 돈, 원자재 수급 문제 등으로 물가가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버렸다. 그 영향으로 청주에 분양하기로 예정되어 있는 많은 아파트들의 착공이 미뤄지거나 분양하는 아파트들은 분양가가 급격하게 올라버렸다. 올라버린 분양가가 과거 부동산 폭등기에 가격을 떠받쳐주는 형태로 굳혀진 청주 아파트 시장. 이런 시기에 청약을 받아서 차익을 남기는 것은 매우 힘들어졌다. 그래도 그나마 그 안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지역이 있으니 바로 청주의 테크노폴리스이다. 산업단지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청주 테크노폴리스는 현재 청주 내 유일한 산업단지 공공택지이다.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고 있어 현재 청주시에서 분양하고 있는 민간택지 아파트보다 저렴하게 분양가가 산정된다. 거기에 도시 전체를 다 밀고 만드는 신도시이기 때문에 부분 부분 개발하는 민간택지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살기 좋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선호도가 높다. 최근 분양하고 있는 사직모충 재개발 재건축 지역의 분양가를 보면 이곳이 선호도가 높음에도 분양가가 얼마나 저렴한지 알 수 있다. 현재 준비하고 있는 청주 테크노폴리스 아테라 이 차는 이 구역에서 분양하는 마지막 블록의 아파트이다. 분양가도 다른 민간택지들보다 저렴한 가격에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완공 후 작게 몇천부터 시세 차익이 발생할 것으로 보인다. 평균 평당 분양가 천이백구십오만 원. 이 분양가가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은 차후 청주 가경 아이파크 칠 차 민간택지 아파트의 분양가를 확인하길 바란다. 정주 여건. 청주 테크노폴리스 아테라 이 차는 테크노폴리스 삼 차 개발 에이 칠 블록에 들어온다. 이번 차수 개발의 마지막 아파트 자리로서의 입지는 상당히 뛰어나다. 푸르지오, 지웰 푸르지오 우방 아이유쉘과 함께 아파트 구역 메인 사거리의 한 모퉁이를 차지하여 이전에 분양했던 아테라 일 차보다 입지적인 측면에서 더 낫다는 이야기도 있다. 아파트가 완공되는 시점에 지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칭 매곡 삼 초도 바로 옆쪽에 있기 때문에 좋은 아파트가 필수적으로 가져야 할 초품아라는 공식도 갖추게 된다. 혹자는 주상복합 자리가 테크노폴리스의 메인이 될 것이다 라고들 이야기하는데 절대 그렇게 될 일은 없다. 현재 상권 붕괴가 지속되고 있는 경제 상황과 이미 수년간 자리를 잡은 주변 학교 및 아파트 상권을 생각하면 아테라 이 차가 들어오는 아파트 구역이 훨씬 더 거주하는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 현재 개발되어 있는 상업지구와 약간의 거리를 두고 있는 것도 좋고 말이다. 주상복합 블럭이 청주 아테라 이 차가 있는 곳보다 정주 여건이 나아지려면 아무리 못해도 이천삼십 년은 넘어야 할 것으로 예상되다. 주차 대수 일 점 오, 육백 세대가 넘지 않는 세대 수치고는 나쁘지 않은 세대당 주차 대수이다. 천 세대에 가까우면 모르겠지만 육백 세대 아파트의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오 대라면 늦은 밤이라도 무리 없이 주차가 가능할 것이다. 거기다 최신 아파트답게 지상에 차량 통로가 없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다. 로얄동 로얄층 분석. 이제 가장 중요한 청주 테크노폴리스 아테라 이 차 로얄동 로얄층 분석이다. 위에 단지 배치도의 번호를 넣어놨으니 그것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다. 일. 가장 먼저 봐야 할 것은 방위표이다. 보시다시피 청주 아테라 이 차는 아파트 구조 자체가 남동, 남서 배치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아니다. 방위표 단지 배치에 적용하면 남서가 아닌 남쪽에 가까운 남남서 쪽 동, 그리고 남동 쪽과 남동 동쪽 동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이. 남향에 가까운 동은 칠백일, 칠백이, 칠백삼의 삼 호 라인이다. 전망이나 상권 모든 것을 다 따져도 향에 따른 이점은 이길 수 없으므로 무조건 칠백일, 칠백이, 칠백삼의 삼 호 라인이 가장 좋은 동이라고 할 수 있다. 또한 세 개의 세대가 엘리베이터 삼 대를 사용할 것으로 보이니 이건 몰아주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남쪽의 남동 배치동과 차이가 난다. 삼. 세 개의 위 세 개의 동 중 로얄동을 가리라고 한다면 조망, 커뮤니티 시설과 상권 이용 편의성 정도를 따져볼 수 있다. 지도에 표시한 삼 번은 커뮤니티 센터의 위치로 세 개 동 중에서는 칠백이 동과 칠백삼 동이 가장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다. 사. 남쪽에 남동향 배치가 된 네 개 동 중에서는 그나마 칠백칠 동이 근린생활시설 이용이 편리하다. 그렇다고 칠백이 동과 칠백삼 동이 상권 이용이 아주 불편한 것은 아니다. 오. 사진 속 오 번에 표기된 곳에는 현재 테크노 지웰 푸르지오의 상가들이 입점해 있다. 칠백삼 동의 경우 앞쪽에 다리만 하나 건너면 테크노 지웰 푸르지오의 상가를 제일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다. 다른 동들의 경우 앞에 수로가 있고 다리가 하나뿐이라 아테라이차보다 더 큰 지웰 푸르지오의 상가를 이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 큰 길로 걸어나가기에도 편리하다. 칠백이 동, 칠백삼 동, 그렇다면 여러모로 따져보았을 때 칠백이 동과 그나마 다리가 가까운 칠백삼 동의 삼 호 라인이 마지막까지 남는데 이 둘 중에 꼽으라고 한다면 조망 정도가 남는다. 사진은 지도에 청주 아테라이차의 단지 배치도를 넣고 발코니에서 바라본 전망을 선으로 이어보았다. 세 개의 동 모두 조망은 상업지구 쪽을 향하고 있어서 나쁘지 않은데 아주 미세한 차이로 칠백이 동이 다른 아파트에 가리지 않고 조망이 가장 멀리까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다. 이러한 이유에서 로얄동 로얄층을 꼽자면 칠백삼 동 상권 이용 편함 칠백이 동 조망에서 조금 앞섬의 고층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다. 개인적인 취향이라고 한다면 칠백삼 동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 자체 근생시설 이용에 조금 유리한 칠백일 동의 삼 호 라인도 나쁘지는 않아 보인다. 결론 칠백삼 동, 칠백이 동의 고층.